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또 산행으로 인사드립니다. 최근 산행을 못 다녀서 좀 아쉬웠지만 오늘 주말을 이용해서 지인들과 산행을 왔습니다. 한 달 만에 거의 산행 온 것 같네요. 아, 여기 지금 호개체가 있습니다. 와, 잎장마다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아, 아직까지 남아있네요. 짐승들 발에 좀 밟히다 보니까 조금 잎은 상처가 있지만 그래도 아주 좋습니다. 예. 아, 멋지네요. 옆에 지금 또 친구가 오고 있네요. 옆에서 딸랑딸랑 소리 내면서. 이 폭은 한 0.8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색감은 지금 약간 백색이 가까운데 조금은 미황처럼도 보이고 아주 육질도 괜찮은 개체라서 다음 신화가 좀 어떻게 또 발전될지 궁금한 개체입니다. 오랜만에 산행을 와서 또 이렇게 좋은 개체를 만나니까 아주 좋습니다. 기분이. 주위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. 생강근 한촉인 줄 알았는데 산책하고 보니까 지금 아주 힘들게 살아남은 녀석이네요. 모촉들은 다 지금 무너지고 참 화려합니다, 무늬가.
이게 지금 완전 편호처럼 그렇네요. 무늬도 주위에 한번 또 꼼꼼하게 한번 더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방금 독사한테 물릴 뻔했습니다. 여기 난초 구경을 하다가 옆에 여기 구경하고 있었는데 무슨 소리가 들리길래 계속 내 발소리인가 하고 잠시 여기 쳐다보니까 꼬리를 막 흔들면서 여기 지금 나와 있었는데, 영상을 촬영하려고 딱 휴대폰을 꺼내는 순간 안에 들어가 버렸습니다. 올해 또 처음으로 뱀을 또 이렇게 만났습니다. 뱀이 좀 컸는데 영상을 조금 못 찍어서 아쉽습니다. 날씨가 많이 포근합니다. 4월 중순인데 여름 같은 날씨네요. 오늘 산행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모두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